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김현구의 투자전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7월 정말 많이 고생을 하셨습니다. 7월 달에 변동성이 많아가지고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이 힘들었던 한 달이 아니었나 이렇게 봅니다. 배터리 관련주 중에 집중으로 들어왔었고, 또 배터리 관련주가 또 변동성 확대하는 모습을 보고 야, 이거 어렵다라는 생각을 하신 분들이 되게 많으실 거예요. 그래도 7월 달에 잘 이겨내셔서 감사드리고 고생하셨습니다라는 인사를 하고 싶네요. 8월 달에는 또 우리가 많이 더워요. 폭염들로 인해요. 많이 덥고 많이 힘들 거라고 또 보여집니다. 그러니까 건강 꼭 유의하셔야 여러분들이 주식에서 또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몸 관리 잘 하실 수 있는 여러분이 됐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보면 플러스 24포인트, 코스닥은 22포인트 올라갔어요. 오늘도 배터리가 좀 땡기면서 시장의 지수를 좀 땡겼고요. 그 다음에 저번에 얘기했던 플랫폼이 오늘 드디어 쳤네요. 제가 이제 7월 넘어가면 이제 플랫폼 네이버 카카오 쪽, 그 다음에 AI, 챗GPT 이쪽으로 돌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. 이런 것들이 이제 시장의 중심에서 오늘 강하게 움직였어요. 뭐 이런 것들이 8월 달에는 우리가 자동차, 반도체, 2차 전지가 많이 갔지만 근데 8월 달부터 좀 변화가 있을 거예요. 이런 게 좀 어렵다, 내가 업종을 보기 어렵다, 종목이 보기 어렵다라고 하신 분들은 멤버십 회원 가입을 하셔서 멤버십 회원이 매월 월요일마다 한 주간에 봐야 될 종목들 제가 선정해서 올려놓으니까요. 꼭 멤버십 쪽에 가셔서 도움을 많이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자, 8월은 좀 더 이렇게 업종이 이제 차별화될 것 같긴 해요. 8월달에 우리가 잘 봐야 될 업종은 딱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우리가 봐야 되는 거 플랫폼, 챗GPT, AI 쪽 잘 봐야 되고요. 오늘 그 선전포를 날렸어요. 네이버가 강하게 움직이고 AI 관련주들이 많이 움직였잖아요. 이게 8월달에 테마로 붙을 수 있고, 그러니까 로봇 관련주도 한 번 더 움직일 수 있고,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, 그 다음에 조선, 그 다음에 엔터, SM이나 YG엔터 이런 것도 한 번 더 움직일 수 있어요. 그래서 잘 봐야 될 건 플랫폼, 플랫폼 잘 보시고요. 그 다음 로봇 잘 보고 AI 관련주들 지금 움직이기 시작했어요. 그 8월달에 이쪽에 또 테마를 볼 수 있고, 또 하나 8월 달에 테마라고 하는 거는 우크라이나 재건 쪽도 움직일 수 있고요. 선별적으로 화장품 관련주 잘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 다음에 이 제약바이오는 우리가 제약바이오는 선별적으로 잘 구별할 줄 알아야 돼요. 오늘 보면 뭐 바이오도 지금 많이 움직이는 것도 있고 제약 관련주도 바닥에서 많이 움직이는 게 있어요. 이런 쪽으로 우리가 잘 정리를 하셔야지 제약바이오가 좋아요 무조건 사는 게 아닙니다. 게임주도 좋아요 정해져 있어요. 올라가는 애들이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 우리가 잘 나눠서 우리가 업종을 컨택하는 게 아니라 종목을 컨택해야 될 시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업종이 올라간다고 해서 다 올라가는 거 아닙니다. 이 차별화가 돼 있어요. 그래서 8월 달에는 그 반도체 소부장보다는 그 다음에 2차전지보다는 자동차보다는 이 반대쪽으로 돌아올 수 있어요. 그래서 8월은 조금 더 지지부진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. 이게 쌍봉짜리거든요. 그래서 아까 말씀을 드렸겠지만 이 머리가 또 여기 박스권 상단 여기 이렇게 돼요. 박스권 상단, 박스권 하단. 그 다음에 박스권 상단에서 갭 떴잖아요. 갭이라 그러잖아요. 갭 떴죠. 또 내려올 수가 있어요. 근데 여기 넘어가면 여기까지 열려 있어요. 2700. 여기까지는 열려 있다. 주봉상에도 여기는 열려 있는 자리예요. 여기까지는 열려 있는 매물대 위에요. 그러니까 여기 한번 좀 올라가는지 못 올라가는지 잘 우리가 관망을 해야 돼요. 예, 여기를 관망하고 대응해요. 그러니까 따라간 거보다 따라가면 안 되는 거 따라가지 않아도 올라갈 수 있는 업종과 종목들이 되게 많이 있거든요. 그런 걸 컨택해야 돼요. 그래서 다운 사이클에 있는 거, 오늘 바닥에서 움직였던 거, 그 다음에 8월 달에는 그동안 쉬었기 때문에 어느 쪽으로 많이 갈 수 있냐, 이런 것들을 우리가 찾아내는 게 가장 큰 관건이라고 생각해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주도주의 성격이 있는 종목보다는 이 8월 달에 사이드로 튈 수 있는 것들, 이 오늘 힌트를 준 것 같아요. 종목들이 힌트를 많이 줬기 때문에 오늘 업종과 종목을 힌트 줬어요. 시장에서 그쪽을 우리가 잘 보는 전략을 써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봅니다. 그래서 이 바닥 라인에서 움직이는 애들이 되게 많아요. 이제 추세를 돌릴 만한 업종과 종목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 멤버십 회원 전용으로 이용하시는 게 훨씬 더 좋지 않을까라고 하니까요. 멤버십에 많이 참여하셔서 업종과 종목들을 잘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보면 뭐 아까도 뭐 모든 분들이 다 알겠지만 뭐 2차전지가 바닥에서 강하게 또 움직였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네이버라는 종목이 강하게 움직였어요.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도 특히 제약 종목에서 강하게 움직이는 것도 있었고요. 이런 거, 그 다음에 로봇 관련주도 또 강하게 움직였고 AI 관련주가 한 바퀴 순환매를 강하게 들어 올렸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8월 달에 가야 되는 종목을 시그널을 제대로 줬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서 우리가 집중 투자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이런 종목들을 우리가 업종들을 8월 달에 잘 컨택해야 돼요. 그러지 않으면 손해가 많이 날 수 있는 8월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전통적으로 8월 달에는 휴가철이기 때문에 시장이 좀 환산해요. 그 8월 초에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휴가를 가시고 그 다음에 이 시장이 조금 이렇게 처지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거든요.
뭐 연휴 때는 뭐 옛날에는 그랬어, 지금도 그랬다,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. 8월 달은 좀 지지부진해 거래대금 자체가 얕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심리적인 거죠. 사람이 덥고 막 이러면 이 시장을 계속 보기 힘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역사적으로 보면 8월 달에 조금 시장이 처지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래서 이제 시장이 처졌을 때는 이제 순환매를 탈 수 있는 것들을 잘 체크하고 포인트를 잡으신다면 8월 달에도 가장 좋을 것 같아요. 8월 달에는 여러분들과 많이 만나고 싶네요. 그 구독과 좋아요, 알람 많이 설정해주고요. 그래야 이 강연회 같은 거, 공부방 같은 거 많이 열 테니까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그다음에 종목이 어렵거나 업종이 어렵다라는 분들은 멤버십 회원들 한 달에 3만원이니까요. 그쪽에서 업종과 종목을 잘 제가 올려놓은 것들을 잘 보시면 시장 대비 괜찮은 수익률이 올라올 겁니다. 많이 이용하시기 바라고요. 자, 7월 한 달 너무 고생하셨고요. 8월 달도 여러분들의 선봉에 제가 서 있으니까요. 많은 것들을 나눠줄 수 있도록 저도 최선을 다할게요. 몸 건강히 8월 달을 우리도 많이 웃을 수 있게, 또 8월 말일에는 우리가 수익을 많이 냈네요 라고 말씀을 전달을 해주고 싶네요. 7월 달에는 저희들도 이제 문자 회원님들을 지금 운영을 해봤는데 지금 수익을 되게 많이 나서 7월 달에는 좀 감사한 한 달이 아니었나 이렇게 보고요. 8월 달에도 우리 모든 회원님들 수익 많이 낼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요. 많이 귀 기울여서 여러분들이 잘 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고생 많으셨고 8월 달에 힘내기 바랍니다. 에너지 넣어드릴게요. 개울개월 팍팍 감사합니다.